상속 문제인데요. 읽어보면 갑과 을은 법률상 혼인을 했대요. 갑과 을이 부부 사이인데 을이 병을 출산했대요. 병은 갑을의 자식이죠. 갑은 을병과 함께 정, 어머니가 있었어요. 어느 날 A의 자동차에 갑이 치여 병원에 옮겨지던 중 사망했다. 갑의 사망 신고가 이루어진 후 모든 재산을 기부한다. 기부했어요. 생계 위협을 받게 된 갑의 가족들은 유류분권을 행사하려고 한다. 이렇게 전 재산이 다른 사람한테 갔을 때 원래 상속을 받을 수 있던 사람들이 청구할 수 있는 게 바로 유류분이죠. 내 권리를 조금이라도 달라는 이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보기를 읽어보면요. 기역. 갑의 권리 능력, 법적으로 뭔가 할 수 있는 능력은 사망신고와 상관없이 사망함으로써 소멸된다. 맞는 말이에요. 죽은 사람은 이제 더 이상 뭘 할 수가 없죠. 권리 능력이라는 건 법에서 말하는 권리 능력은 내가 뭔가를 했을 때 이게 유효한 걸로 인정을 받을 수 있냐는 거예요. 갑은 이미 죽었어요. 그럼 죽은 사람이 어디 뭐 사인할 수 있어요? 없는 거죠. 이 갑이 사망이 만약에 2020년 7월 5일 14시에 죽었다면 7월 5일 14시 이후에 만약에 7월 7일에 문서에 갑이 서명돼 있다. 이런 건 의미가 없다는 얘기예요. 죽은 사람이 7월 7일에 사인할 수 있어? 이건 사망신고가 언제 됐냐와는 관계가 없다는 얘기예요. 사망을 실제 하면 법적으로 내가 뭔가를 하면 그가 다 무효가 된다. 왜? 권리능력, 법적으로 뭔가 할 수 있는 권리능력이라는 건 살아있는 사람한테만 주어지는 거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다시 읽어보면 이 말은 맞는 말이죠. 니은. 운전자가 형사재판에서 유죄를 선고받으면 너가 잘못해서 사람 죽었어. 너 감옥 가. 이렇게 된다면 운전자는 을과 병에 대해 손배 책임을 면한다. 나 감옥 가니까 대신 돈은 안 물어줘도 되죠? 이건 아니라는 거죠. 감옥 가는 거랑 별개로 지금 가장이 사망해서 먹고 살 길이 막막해졌죠? 그러니까 너가 가장이 벌어올 수 있었던 돈 나한테 다 줘라. 이걸 바로 손해배상이라고 하는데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거죠. 디귿. 을이 유류분을 행사해 받게 되는 액수는 병이 받게 되는 유류분의 액수보다 많다. 그렇죠. 원래 배우자는 1대 1.5의 비율로 상속을 받잖아요. 그러니까 유류분은 이거에 다시 또 2분의 1이에요. 그러면 당연히 을의 그 유류분 금액이 병의 유류분 금액보다 많아지겠죠. 리을. 을병정 모두 유류분을 행사할 수 있다. 을과 병은 유류분을 행사할 수 있어요. 원래 법정 상속권자였으니까. 그런데 정의 경우에는 대학이 기부를 받았던 대학이 아니죠. 아동복지법인이 기부를 받았던 안 받았던 간에 이 사건에서 상속을 원래 못 받은 사람이에요. 이 갑을 기준으로 자식이 있을 때는 부모님은 상속을 못 받아요. 원래 애초에 법정 상속권자가 지금 아니기 때문에 그 경우에는 유류분도 행사할 수 없는 거죠. 그래서 옳은 걸 고르면 기역, 디귿이기 때문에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.